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거대한 벽 앞에 서게 됩니다. 삶은 우리에게 때때로 넘어야 할 커다란 벽을 던져줍니다. 그 벽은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가 더 강해질 기회를 줍니다. 넘어졌다면 다시 일어나세요. 오늘의 시련은 내일의 힘이 됩니다. 당신은 이미 그 벽을 넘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어제의 아픔은 오늘의 힘이 되고 오늘의 도전은 내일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당신이 마주한 시련은 당신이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알려주기 위한 시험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당신이 진짜 주인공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할 것입니다.